게으른 돼지님께서 박셀바이오로 어제 10만 원 벌었습니다. 신나, 신나, 신나. 7만 원 갑자기 <laughs> 넘어가서 익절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데 어제 이제 박셀바이오도 알테오젠도 HLB도 많은 분들이 수익 내셨을 것 같아요. 박셀바이오 얘기부터 해볼까요? 혹시 아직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어제 장중에 14% 넘게 급등을 해서 이렇게 이익 봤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종가는 조금 힘이 빠지면서 4.9% 상승으로 마감이 됐어요. 길게 끌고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워낙에 좀 급등락이 있는 종목이어서 매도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매도하신 분들이 잘한 걸까요?
어제 장중에 좀 윗꼬리를 달았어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560만 주니까 거래량이 폭발한 거죠. 평소에 100만 주 넘어가도 많이 거래되는 건데 어제 거래량이 폭발했고요. 그 다음에 고점 부근에 단기 매물대가 있다는 점 감안한다면 괜찮아. 어제 거래가 터지면서 상승 탄력이 좋았는데 오늘 보니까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됐네요. 그래서 역시 공매도, 그러니까 조금만 올라가면 공매도 때문에 지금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 일봉상으로 보면 굉장히 많이 올라온 것처럼 보입니다.
네.
신고가 돌파하고 지금 윗꼬리를 길게 달았다는 게 어제 파신 분들 잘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7만 원 이상에서 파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는 잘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72,700원이 고점이었는데 종가에서는 66,000원대로 빠졌다는 거는 어제는 팔았어야 된다는 거죠. 예, 거래량이 이렇게 폭발하면서 실제로 외국인들 어제 많이 팔았고요. 그 다음에 개인들이 샀고 기관들도 많이 팔았습니다. 그래서 주봉에서 보면 지금 이제 이 정도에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팔아야 됩니까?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 또 눌리겠죠, 아마. 그래서 지금 박셀바이오는 잘 아시는 것처럼 뭐 임상 2상, 3상 기술 수출까지도 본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저는 좋아 보이긴 하는데, 그러니까 이 제약바이오 신약 개발 쪽에 투자를 과거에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이게 잘 나가다가 삐끗하면서 한 방에 급락을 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없는 이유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그러니까 임상에 실패했다 그러면 이건 더 이상 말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기술 수출하는데 뭐가 잘 안 됐다, 뭐, 그 다음에 임상하다가 뭐가 하나 삐끗했다라든지 이런 게 나오면 그대로 급락입니다.
그쵸. 네.
예, 그래서 특히 어제 윗꼬리를 이렇게 길게 달고 대량 거래가 터진 거는 매도 신호로 보여요.
네. 매도 어제 하신 분들이 잘 하신 거고 오늘이라도 일단 좀 파시고.
예, 하신 분들이 잘한 거죠. 그러니까 고점 대비해서 지금 종가는 뭐 고점 대비해서는 한 6, 7%까지 빠진 거니까 잘한 거죠. 그래서 주봉상으로 보면 오늘도 지금 오늘 저는 강하게 나오진 못할 것 같아요.
네.
그 고점에서 많이 파는 흐름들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지금 뭐 수익 나신 분들은 오늘이라도 좀 비중을 줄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네. 그리고 또 HLB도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레드우드님, HLB 어제 12% 수익 봤습니다. 너무 일찍 팔아서 조금 아쉬웠지만 두 분 덕분에 수익 봤습니다. HLB 눌릴 때 다시 들어가도 될까요? 이제 어제 또 많이 올랐기 때문에 12% 수익을 봤지만 너무 일찍 팔았나 하는 생각도 드실 것 같아요. 박셀바이오와 함께 또 이제 볼 이슈가 있는 HLB죠. 파이로티닙의 유효성이 입증이 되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HLB는 어제 파신 분들이 잘하신 걸까? 아니면 조금 더 가져가도 괜찮을까요?
HLB하고 이제 박셀바이오가 다른 점이 HLB는 이제 110만 주 거래되고 290만 주 정도 거래됐으니까, 그러니까 뭐 거래량이 과도하게 폭발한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차트를 본다 그러면 이제 HLB하고 박셀바이오를 차트를 한번 비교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윗꼬리를 달았는데 박셀바이오처럼 그렇게 길진 않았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고점이 지금 48,400원이었는데 종가는 46,000원에 끝났단 말이에요. 그래도 고점 대비해서 밀렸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게 가지고 계신 분이 어제 절반 이상 파셨다, 잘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렇게 가다가 삐끗하면 급락을 해요. 예, 그래서 차익 실현 잘한 건데 어제 이슈가 나왔잖아요.
그럼 네.
예, 그게 뭐냐면 좀 전에 얘기해 주신 대로, 예, 그게 이제 네네.
파이로티닙의 유효성이 입증이 됐다.
그래서 입증이 됐는데 이게 이제 중국의 항서제약에서 그 HLB 생명과학인가 그 자회사에서 하는 그런 것들 쪽을 병용요법으로 삼상 임상을 진행한 결과가 그랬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미 재료가 다 노출이 됐어요.
네.
그리고 단기간에 많이 올랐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팔고 나와야지 지금 산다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럼 눌릴 때 다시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눌릴 때 들어가려면 이거는, 자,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가다가 확 떨어져.
얼마쯤?
<laughs> 이렇게 가다가 확 떨어져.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지금 43,000원, 뭐 42,000원 이런 식으로 많이 빠질 때 들어가야지, 지금은 어제 고점이 48,000원까지 찍었으면 53,200원이 신고가예요.
네.
예, 일봉상에. 그게 여기에요. 그런데 일시적으로 돌파할 수도 있지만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월봉상으로 본다 그러면 지금 이런 흐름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임상 3상 결과 이제 거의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변동성이 상당히 커질 거라고 봅니다.
네.
예, 그래서 무리한 추격 매수하지 마셔야 되고, 절반 이상 차익 실현해야 되고, 예, 그 다음에 지금 가격대에서 모아가는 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네. 지금 다시 들어가는 전략도 지금은 좀 가격대가 높습니다. 더 많이 빠지고 난 후에 HLB 들어가셔야 되고요. 지금 수익이 나신 분들은 또 수익을 일정 부분 챙기셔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